며느리를 가정부 취급하던 시어머니, 며느리의 비밀을 알고 충격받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데려온 며느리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시골 출신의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죠. 어서 와. 우리 집안 며느리 될 자격이 있나 보자. 처음부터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예쁘긴 한데 너무 초라했거든요. 결혼 후 며느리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밥상 차리고 청소하고 빨래했어요. 며느리야, 화장실 좀 더 깨끗이 닦아. 이게 뭐니?
죄송해요, 어머니. 다시 할게요.
어느 날 손녀가 유치원에서 돌아와 울었어요.
엄마, 친구들이 나보고 가난하대. 우리 집 작다고.
며느리가 아이를 안아주며 말했어요.
괜찮아. 집이 작아도 우리는 행복하잖아.
그런데 이상한 게 며느리는 비싼 핸드폰도 안 쓰고 옷도 싸구려만 입었어요. 하지만 말투나 행동은 뭔가 품위가 있었죠. 1년째 되던 어느 날 며느리가 갑자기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 이사 가야 할 것 같아요.
뭐? 갑자기 왜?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정장 입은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사모님, 모시러 왔습니다.
며느리가 조용히 일어났어요.
어머니, 그동안 감사했어요. 많이 배웠습니다.
알고 보니 며느리는 H그룹 회장의 외동딸이었어요. 남편과 진짜 사랑인지 시험하려고 신분을 숨겼대요.
1년 동안 지켜봤어요. 남편은 정말 절 사랑했고 어머니는 제가 누구든 사람을 그렇게 대하시는 분이란 걸 알았죠. 며느리 아버지가 직접 찾아왔어요.
사돈 제 딸이 많이 고생했네요. 딸이 행복하다면 됐는데 그런데 이렇게 대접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순간 다리가 풀렸어요. 저 정말 몰랐어요. 알았다면. 며느리가 씁쓸하게 웃었어요.
알았다면 달랐을까요? 전 그게 더 슬퍼요.
그날 이후 아들 부부는 강남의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명절 때 찾아갔더니 며느리가 정중하게 대해줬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어머니하며 다가오지 않았죠.
어머니, 차 드시고 가세요.
가정부가 차를 내왔어요. 제가 며느리에게 시켰던 것처럼. 손녀가 뛰어와서 말했어요.
할머니, 엄마가 그러는데요. 사람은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대하는 거래요.
집에 돌아와서 많이 울었어요. 진짜 부자는 마음이 부자인 사람인데 전 그동안 진주를 돌멩이로 본 거예요. 며느리가 참은 건 사랑 때문이었는데 전 그 사랑을 짓밟은 거죠. 지금도 후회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한 게 문제일까요?